삼 일이나 지났는데 간단한 공명조차 하지 못하다니 실망인걸?
도대체 뭘 하려는 거야?
힘들게 엔 백구 구역까지 왔는데 주인으로서 제대로 대접해줘야지.
그만해.
먹어버려. 그는 네 것이야. 바로
이 녀석이야.
흠. 이볼이 이 정도로 퇴화하다니 불쌍하군.
이상한 말 좀 그만해. 너 우리 가족의 사고랑 관련이 있는 거야?
가족? 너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네 목숨을 노리고 있을 수도 있어.
입 다물어! 네 목숨은 내가 거둘 거니까!
그런 귀여운 방법으로 되겠어? 용기는 가상하군. 그런데 난 약자를 괴롭히진 않아.
뭐 하는 거야?
어? 내 목숨을 원한다며 그냥 해본 소린가?
죽여. 죽여버려.
내가 못할 줄 알아?
그래, 그래야지. 너는 나에게 죽음보다 더 성대한 커튼콜을 선사해줘야 하니까.
난
왜 떠는 거지? 망설이는 거야? 역시 아까 그건 허세였군.
망설이긴 누가. 난 단지...
아니면 내가 도와줄까?
안 돼.
설마 아직도 안 일어난 건가? 하루 종일 기절해 있었는데 아무래도 깨워야겠어.
그럼 먼저 뒤통수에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엔 목에.
잘못 봤어요. 여긴 나 혼자밖에 없는데. 저건 가출한 내 영혼이에요.
너무 놀라서 정신이 나갔나 본데? 재미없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당신이 보스의 라운지에서 나오기 전에, 그러니까 정확히 나흘 전에 우린 만난 적이 있어요.
배신자로부터 당신을 구하고 우리 크로우의 기지까지 데리고 왔죠.
너 미쳤어?
자, 네가 원하던 내 목숨이야. 넌 어떤 걸로 갚을지 결정했어?
아니, 넌 아직 죽으면 안 돼.
왜? 날 걱정하는 건가? 걱정은 날 진짜 죽일 수 있는 날이 오면 그때 하도록 해.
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요. 그런데 더 네스트에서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당신을 쫓고 있는지 알아요?
도망친다고 해도 무인지대에서 길을 잃게 될 거예요.
유랑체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, 보스 곁에 있어요.
그냥 보스 곁에 있어요. 여긴 도덕과 자비가 없는 천국이니까요.
맞춰봐요.
이봐요. 뭐 하는 거예요?
왜 그렇게 쳐다봐요? 우리는 당신을 가둔 적이 없는데.